미래 에너지 인프라의 핵심 ESS와 데이터 센터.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이런 전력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ESS가 핵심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ESS는 전력을 저장했다가 필요할 때 공급하는 장치예요. 전력 수급을 안정화하고 재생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데 꼭 필요하죠. 특히 태양광 발전과 함께 쓰이면 에너지 자립성까지 높아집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ESS 시장은 단순한 에너지 저장 기술을 넘어 새로운 성장 산업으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관련 기업들의 전략이 중요한 시점이죠. 삼성 SDI는 전기차 부진을 딛고 ESS와 로봇 배터리로 새 돌파구를 찾고 있어요. 미국 생산 라인을 ESS 중심으로 전환 중이며 2026년엔 LFP 배터리 현지 생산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GNC에너지는 AI 시대의 수혜주로 주목받아요. 국내 대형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에 비상발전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발표가 있었는데요. 최근 매출의 약 19%에 해당하는 수주로 업계 내 입지를 더욱 강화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오늘도 장중에 20% 가까이 급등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갱신하기도 했죠. 김 대표님 역시 GNC에너지를 핵심 종목으로 추천했었죠. 결국 ESS와 데이터 센터는 미래 에너지와 AI 산업의 핵심 축이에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시장이라도 전략을 잘 세워야만 진짜 수익을 낼 수 있죠. 그 수익의 해답은 언제나 김 대표님께 있습니다. 수익의 해답이 궁금하다면 무료 채널에서 확인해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